안녕하세요. 최고의 순간 유진입니다. 진정한 덩크슛 아티스트라 불리는 NBA 레전드 선수가 있는데요. 바로 빈스 카터입니다. 덩크 실력으로는 마이클 조던도 이길 수 있는 선수라고도 하죠. 빈스 카터의 최고의 순간 함께 만나보실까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빈스 카터의 활약 영상인데요. 손에 공이 들어올 때마다 무조건 덩크, 덩크, 덩크! 단순한 동작부터 유연한 턴까지 곁들이며 멋진 덩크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신기에 가까운 덩크슛 덕분에 데뷔 초 NBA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그 후 카터는 에어 캐나다, 빈세니티, 언터처블 등 다양한 별명을 얻기도 했죠. 빈스 카터는 NBA 선수들의 평균 키에 비하면 작은 편인데요. 백구십팔 센티미터의 카터가 이백십팔 센티미터의 프랑스 센터 프레데릭 와이스 선수를 넘었다면 믿겨지시나요? 빈스 카터가 미국 대표팀으로 출전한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에서 이 덩크를 성공시켰는데요. 이후 결승전에서 십삼 점 사 리바운드, 사 스틸을 기록하며 미국의 올림픽 우승을 안겼습니다. 팀의 막내이면서도 최다 득점자로 선정된 빈스 카터. 정말 대단하네요. 빈스 카터의 레전드 덩크는 바로 시드니 올림픽과 같은 해에 열린 Slam Dunk 콘테스트에서의 덩크입니다. 매년 NBA Slam Dunk 대회에서 멋진 덩크를 보여주는 선수들이 많은데요. 이 대회에서 카터는 삼백육십 도로 회전하는 windmill jam을 선보입니다. 진정한 덩크슛 아티스트라 불릴 수 있는 선수는 빈스 카터뿐일 것 같네요. 덩크슛의 갑 of 갑 빈스 카터의 최고의 순간들을 만나봤는데요. 평범한 덩크도 빈스 카터라는 이름이 붙어 더 특별해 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덩크슛 레전드라는 수식어 뒤에 엄청난 노력을 했을 카터의 모습을 생각해보면서 지금까지 최고의 순간 유진이었습니다.